구약성경 33장 1절에서 6절 말씀, 구약성경 출애굽기 33장 1절에서 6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과 함께 여기를 떠나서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네 자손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 내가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어 가나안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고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니라 하시니 백성이 이 준엄한 말씀을 듣고 슬퍼하여 한 사람도 자기의 몸을 단정하지 아니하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한순간이라도 너희 가운데 이르면 너희를 진멸하리니 너희는 장신구를 떼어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할 것인지 정하겠노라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호렙산에서부터 그들의 장신구를 떼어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라는 말씀 제목 가지고 출애굽기 33장 1절에서 6절 말씀 붙잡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위하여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상숭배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회복의 과정을 보고 있습니다. 그들 스스로 만들어낸 금송아지 때문에 하나님과의 언약이 깨어지고 그들에게 주어진 율법 두 돌판이 깨어져 있습니다. 자, 이제 어떻게 다시 언약이 회복되고 어떻게 다시 두 돌판이 회복되어 다시 성막을 짓는 백성으로 이어갈 수 있는가, 그 과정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우상숭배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한 명의 리더가 등장합니다. 바로 모세이지요. 이 모세는 내가 죽어서라도 하나님이 그 책에 내 이름을 지워서라도 이 백성들 다 살려주세요. 그렇게 아론과는 전혀 다른 리더십으로 여호와 앞에 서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한 사람만 주님께 나아간 것이 아니라 그런 모세라는 지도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레위 지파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이 명령하시니까 감당하기 힘든 어려운 말씀이었지만 어제 나의 친구들과 우리 아들들, 그러나 죄악에 빠진 그들을 내 손으로 죽여야 되는 그 감당하기 힘든 명령이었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이름조차 기록되지 않는 수많은 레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주님은 그것을 헌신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죽겠습니다. 모든 사람의 죄를 짊어지고 내가 죽겠습니다라는 한 사람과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순종하는 헌신을 드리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타나기 시작하자 그때 하나님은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셨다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이 사람들을 살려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들을 향한 진노를 거두시고 진멸하시지 않으시겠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출애굽기 32장을 지난 33장을 딱 펴보면 하나님이 우상숭배에 빠진 백성들을 진멸하시겠다는 뜻은 돌이키셨지만, 자, 이제 실제로 모세와 이스라엘 전 모든 백성들이 그저 이 땅에서 죽지 않는 것, 생명 부지하는 것, 그 정도가 아니라 진짜 돌이켜야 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펼쳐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우리도 이 땅에서 하루하루 그냥 사는 거, 생명 유지하는 거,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 뜻이 아니라 진짜 우리가 하나님을 붙잡고 우리가 기도해야 될 제목이 무엇인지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신다고 싶습니다. 자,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진멸하시는 뜻을 돌이키신 후에 하나님은 이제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1절, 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과 함께 여기를 떠나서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낸 자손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 내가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어 가나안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브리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겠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애굽 모세를 불러서 그래, 내가 이제 너희 진멸하지 않을게. 그러니까 너네 이제 애굽 땅으로 가라. 거기서 내 이름으로 맹세한 그 땅으로 너희는 들어가라. 내가 이제는 사자를 보내어 너보다 앞서 너희들을 괴롭힐 수 있는 그 죄악이 가득한 그 모든 가나안 땅의 족속들을 내가 사자를 보내어 다 칠 거니까 너네는 이제 가나안 땅으로 가라 말씀하셨습니다. 언뜻 보면 이제 모세와 레위지파 이스라엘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을 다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구절이 참 중요합니다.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3절 말씀, 너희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니라 하시니. 하나님은 함께 하시지 않겠다는 겁니다.
자, 너희 이제 가도 돼. 가나안 땅 내가 약속했으니까 그 땅은 줄게. 그런데 이제는 나는 너희와 함께하지 않겠다. 이유는 너희는 모두 목이 곧은 백성이니 내가 너희를 다시 이 땅에서 너희와 함께 가나안 땅 같이 걸어가다가는 내가 너희를 진멸할 것 같으니까 이제 너희들끼리 가라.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마치 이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향한 진노가 풀리지 아니했던가 아직 우상숭배를 한 그들에 대한 서운한 감정이 남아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들이 얼마나 악한 백성인지 주님이 마음이 다 무너지셨다는 겁니다. 이들과 함께 가다가는 이들과 또 함께 걸어가다가는 이들이 또 언약을 깨고 또 우상숭배를 할 백성이기 때문에 내가 이들을 진멸하시겠다는 그 약속마저, 그 뜻을 돌이키신 마저 다시 또다시 이들을 진멸할까봐 주님은 그들과의 관계를 멀리하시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얼마나 슬픈 말씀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요, 우리의 목적이 가나안 땅이 아닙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어서 우리가 무언가 원하는 것 이루는 것이 우리가 신앙생활 목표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의 신앙의 목적은 바로 그분 아닙니까? 하나님, 그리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그가 이제 성령으로 함께한 그분 아닙니까? 그런데 주님은 이제 함께 하시지 않으시겠다는 겁니다. 내가 약속했으니까 가나안 땅을 주겠는데 이제 너희와 함께하지 않겠다. 여러분, 하나님 없이도 가나안 땅만 들어가면 그만입니까? 하나님 없이 우리가 원하는 것만 이루면 그만입니까? 자, 지금 만약에 가나안 땅이 목적이라면, 이스라엘의 목적이 가나안 땅이라면 하나님이 굳이 그들과 함께 걸어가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이 이제 함께 하시지 않겠다는 것은 이제 무엇을 포기하는 건가? 바로 성막을 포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출애굽기에서 그들과 함께 하시는 방법은 바로 성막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겠다는 것은 이제 출애굽기 35장에서 40장이 사라져버린다는 겁니다. 성막은 어떤 의미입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장소였습니다. 성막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그 율법, 그 두 돌판이 그 지성소에 모여진 장소, 지성소에 놓여진 장소입니다. 성막은 하나님이 그 지성소에 놓여진 그 율법대로 살지 않을 때 매일매일 그들을 용서하는 그 제단이 있었던 곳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성막이 지어지는 이 출애굽기 35장 40장으로 가야 이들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매일 누리며 하나님이 주시는 율법을 매일매일 배우며 혹여 내가 그 율법대로 살지 못할 때 내 죄를 항상 용서하시는 하나님과 그들은 동행하며 길을 걸어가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내 하나님이 말씀 주시고 이 말씀대로 살지 못할 때 용서하시는 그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그 가나안 땅이 회복되어지고 그곳이 하나님 나라가 되어진다는 건데, 하나님이 없이 그들이 율법도 없이 그들이 죄사함도 없이 그들 스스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 봤자 그들 스스로 그 땅에서 반드시 무너질 수밖에 없는 백성들로 빠져버린다는 겁니다. 법이 없는데 그 땅에서 무엇을 지키고 살지요? 용서가 없는데 가나안 땅에서 도대체 어떻게 살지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데 어떻게 가나안 땅에서 승리하며 살지요? 하나님은 약속하셨으니까 그 땅은 줄게. 근데 나는 이제 너희와 함께 하지 않겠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슬퍼하기 시작합니다. 4절 말씀에 보니까 백성이 이 준엄한 말씀을 듣고 슬퍼하여 한 사람도 자기의 몸을 단정하지 아니하니. 준엄한 말씀을 들었다는 겁니다. 이 뜻은 라라는 뜻인데 비참한 말씀, 쓴 말씀, 나쁜 말씀, 무너진 말씀 뭐 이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다는 것이 그들에게 슬픈 말, 슬프게, 비참하게, 나쁘게 드디어 들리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얼마나 큰 뜻이었는지 이들은 이제 슬퍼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의 몸을 단장하지 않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그들의 모습을 보시고 모세를 통하여 다시 기회를 주시기 시작합니다. 5절 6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한순간이라도 너희 가운데 이르면 너희를 진멸하리니 너희는 장신구를 떼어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할 것인지 정하겠노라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호렙산에서부터 그들의 장신구를 떼어내리라. 하나님은 장신구를 떼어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것이 슬프게 들린, 비참하게 들린 그 백성들에게 이제는 장신구 좀 떼어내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자, 장신구는 어떤 의미입니까? 그들의 애굽 땅에서 가지고 나온 장신구, 하나님의 성막을 짓기 위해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장신구를 그들은 무엇을 위해 사용하고 있었죠? 지금 금송아지 만드는 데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 내가 너희에게 허락했지만 겨우 우상을 만들고 나를 버리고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 그 장애물이 되는 그 장신구를 하나하나 이제 떼어내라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삶, 하나님의 죄사함의 그 사랑을 듣는 그 삶을 막아내는 내 안에 있는 모든 장애물들을 하나하나 이제 떼어내보라고 말씀했다는 겁니다. 그러자 그들이 하나하나 떼어냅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이거 떼는 게 쉬운 일이겠습니까? 지금 집도 없어요.
그리고 언제까지 이 광야 생활이 끝날지도 모릅니다. 말 그대로 집도 버리고 모든 것 다 버리고 자녀들과 노비들과 모든 가족들이 지금 정체 없이 길을 떠다니고 있습니다. 삶의 밑천이라고 해봤자 애굽 땅에서 갖고 오는 금과 은과 이런 귀고리, 목걸이, 장신구들밖에 없습니다. 이거를 버려낸다는 건요, 이것을 떼어낸다는 건요, 사실은 내 모든 것을 떼어내는 것 같은 의미입니다. 내가 믿고 있었던 것을 버려내는 것 같습니다. 내가 하나님보다 더 내가 의지했던 것을 그들이 내 손으로 이제 버려내는 일을 했다는 겁니다. 그렇게 그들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사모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목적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죄에 빠져 이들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것이 얼마나 비통하고 비참한 것이 그때 느껴졌을 그 순간, 그들은 이제 내 삶의 장애물들을 하나씩 하나씩 하나님보다 우상을 만들어내고 하나님보다 내가 더 의지했던 것들을 하나씩 버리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는 거죠? 그 모습을 보고 내가 어떻게 할지를 정하겠노라. 그들이 장신구를 떼는 모습을 지켜보고 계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매일 새벽에 와서 찬양하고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그 목적이 뭐지요? 가나안 땅입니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까? 아니면 우리의 목적은 하나님 그 한 분이십니까? 그것이 분명할 때에 오늘 우리의 말씀은 우리에게 때로는 준엄하게 들릴 수도 있고 비참하게 들릴 수도 있고 나쁜 말씀으로 들릴 수 있지만 그것이 소망이 되는 것은 우리에 있는 장신구를 떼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젖과 꿀 흐르는 가나안 땅이 아니라 그곳에 하나님과 같이 들어가는 것이, 그곳에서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것이, 그곳에서 하나님의 율법을 듣고 그 율법대로 살지 못한 우리가 항상 용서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이 목적인 우리에게는요, 이제 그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방해하는, 우리 안에 성막을 짓는 것을 방해하는 그 모든 장신구들을 우리가 떼어낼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겠다는 겁니다. 오늘도 어쩌면 우리는 하나님은 나와 함께하지 않겠다, 그 비참한 말씀을 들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우리의 장신구를 떼어내는 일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하시는 준엄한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너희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리라 하시니 너희는 장신구를 떼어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할 것인지 정하겠노라 하셨음이니라. 아멘. 오늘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오늘도 살려주고 계십니다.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방해하는 내가 의지하는 장신구를 떼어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보다 우리의 마음을 더 붙잡고 있는 그 모든 장애들이 있다면, 장애물들이 있다면 오늘 주님 앞에 내려놓고 십자가에 못 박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말씀 붙잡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